Engine heat critical warning. Engine heat critical.
도착.
Warning. Fire detected.
왜? 불이잖아!
Warning. Warning. Fire detected. Warning. Fire detected. Fire extinguished. Air scrubbers initiated.
얘들아, 배가 고파서 안 움직여져. 배가 고파서 안 움직여진당. 아, 됐다. 아,
Welcome aboard, Captain.
배고파. 배고파! 먹을 거야! 아, 프랑슈트 머리에 builder가 있어요? 아, 이러시고는 처음부터 cheat 쓸걸? 에이테. 아, 왜 cheat 안 썼을까? 아, 정말 편한데, 이게. 아주, 아주 편한데? 너무 편한데? 됐어. 이거 타고 화산지대로 한번 가볼까요? 템창 있는 거 다 버리라고? 아, 맞다. 그래도 되겠네. 여기 한번 가보자. 헉? 뭐야? 설마 얘들 다 죽은 거야? <laughs> 헐, 얘들 다 죽은 건가 봐. 헐. <laughs> 야, 얘들 다 요리돼가지고 있어. 헐. <laughs> 야, 얘들 다 요리돼 있어. <laughs> 야, 이러면 당연히 lag 개쩔. 이러니까 lag이 쩔지. 이런 object가 밑에 있으니까. 아, 이런 게 있으니까 lag이 걸리지, 얘들아. 밑에 저 object들이 다 뒹구는데. 디바 온라인.
아직 이거는 다 안 나오네요. 이거 여러가지 이것도 만들고 싶은데. 모든 설계도 획득이라는 시트가 있어요. 자, 됐어요. 이러면은 우리가 거지 같은 지열 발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지. 룰루루루루루루루. 여기 안 되나? 설치가 안 되잖아. 조졌다. 지열 발전이다. 시끄럽다 근데 여전히. 와, 사이클로스 너무 멋지다 근데. 그지? 또 다른 건 뭐 없을까요? 전기, 아, 연료봉을 반응시켜서 분당 150 공급. 오, 외계 생명체 거주시설? 헉, 수생식, 오, 우와, 이거 되게 크다. 이거 한번 만들어볼까? 이런 것도 있어 얘들아. 집에 만드는 건가 본데?
Welcome aboard, Captain.
문풀이 이거네요. 시모스와 프라운슈트 도킹 시설. 우와, 되게 멋있다. 아우, 시끄러. 그래도 전기 걱정은 없겠다. 지열 때문에, 그지? 그럼 뭐해? 이미 게임이 터졌는데. 이 외계 생명을 키워주는 이게 어디에다 설치를 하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네. 아, 다목적방 중앙에다가 해야 돼? 해볼까? 이거 만들어. 이거 만들고 됐어. 아니다. 여기 들어가는 입구를 그냥 만들어. <laughs> 짱 좋다. <laughs> 다목적방이 아니라 인테리어에 거주. <gasps> 오, 눈부셔. 우와! 대형 수족관은 외계 어종을 근거리에서 탐구할 수 있는 훌륭한 수단입니다. 헉, 들어가려면 해치가 있어야 되는데. 헉, 해치다.
헉, 식물 심기. 식물도 심어지나 본데? 근데 식물은 없어. 우리가 아직 안 구해봤잖아. 물고기도 여기 풀어놓고 이런 건가 봐. 맛있다. 아, 알! 헉, 우리 집에 알 있다. 여기 있다. 아, 그렇구나. 맨날 알이 있었는데 이거 뭐 거치장거려가지고 어디다 쓰는지 몰랐잖아. 여기 있다. 얘 한번 부화시켜볼까? 여기 다목적실인가? 그러니까 식물 심기 들어가서 알을 넣어줘야 되나? 아니지? 그냥 여기에다가 알을. 오! 됐다. 여기 전력이 근데 얘들아 부족하다. 그럼 왜 전력이 부족하지? 그럼 이거 달지 뭐. 전력. 이렇게 이걸 달아주면은 여기에다가 전기가 닿겠죠? 이렇게 다는 건 맞나 근데? 이렇게 다는 거 맞아? 모르겠다. 맞겠지 뭐. 오! 오, 약간 뭔가 찌릿찌릿하던데 금방? 아, 오, 여기 봐봐. 지열 발전하고 있나봐. 얘가 발전기 생성하나봐. 송신기. 송신기. 이러면은 얘가 송신을 하겠지? 안되네? 왜? 이거 서로 연결도 이렇게 돼 있는데? 뭐가 부족해서 얘는 전기가 안 들어오지? 아이들은 30분 정도 게임해야 태어나요. 아, 그래?
Welcome aboard, Captain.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Power restored. All primary systems online.
조명해달라고? 여기 안에? 어디에다가? 물 안에다가 해줘야 돼요? 조명을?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오, 손 움직이는 거 봐. 극혐인데? <laughs> 아, 재밌다. 벽 선반. 아, 그래도 야, 이거 10배속 해도 야. 그지? 부족하다.
자, 그럼 가고. 전기가 어떻게 정하게 되는지 모르겠어서. 방에 볼록 튀어나온 거 설치 잘못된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야?
Welcome aboard, Captain.
이게 볼록 튀어나오면 안 된다고? 모르겠다. 자, 이제 레비아탄 잡으러 갑시다. 중력권. 얘 어뢰 말고 그걸로 바꿔주자. 팔도 중력권으로 바꿔달라 했지? Grappler hook은 뭐야? 스파이더맨 같은 거 아닐까? 그렇겠죠? 열어라. 형 들어가야 돼. 3배속 하면 아까 우리 차 또 불나니까 얘들아 3배속은 하지 말고 2배속만. 엔진에 과부하 걸리면 안 돼. 오, 이거 뭐야? 투명 버그? 여기 있으면 그럼 좋은 칼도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다이아몬드 칼 이런 거. 수압 내성 소재. 맞네, 다 만들 수 있네. 3단계 중력권, 청력권, 충전 물갈퀴, 산소 탱크, 고용량 물그게 줄어드는 거, 발열 나이프, 강화 나이프. 그치, 강화 나이프를 들 수 있죠. 이렇게 내구도가 상승하는 거네. 오씨 뭐야. 지금 두 배속을 쓰기 때문에 화이트데이 cheat 쓰는 것 같다. FOG 치면 앞이 잘 보인다고? 오! 오! 우와! 진짜 잘 보인다. 레비아탄을 꼭 잡고 가야 돼요, 여러분들. 오! 레비아탄이다. Hi! 널 죽여주지. 마사지 어떠십니까, 손님? 아, 마사지 어떻습니까? 마사지 어떻습니까? 간에 기별도 없네.
너 일로 와봐. 형이 상대해주러 왔다. 이 lag 걸리는 거는 갑자기 이게 막 빨리 움직이니까. 오! 드릴 공격 되는데? 아, 마사지 어떻습니까? 치과 수술! 일로 와. 필살 치과 수술! 안 죽는데 얘? 아, 그냥 잡아보고 싶어서. <laughs> Grappling 쓰라고요? 네. 내 슈트 왜 100m 아래로 추락했냐? 어? 얘 어디 갔어? 여러분, 내 슈트 어디 갔어요? 버그쟁이의 최후네요. 안돼! 그럼 마지막 황제 보러 가자. 황제 보고 서브나우티카는 다 패치 때까지 밀어두는 걸로. 여러분 뭐 보고 싶은 건 다 봤죠? 이제 보스, 마지막 보스 있는 대로 가보는 걸로 합시다. 빨리 끝내려고 서브나우티카. 왜냐하면 보스 가는 지형까지 저렇게 이제 남은 거는 수압 모듈 만들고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치트 쓰고 그냥 대충 본 거예요 오늘. 헐, 대박. 여기 맞을까? 대박인데? 원래는 엄청 어둡겠지? 지금은 치트를 써서 안개를 없앤 거죠 아예. 그냥 소환해라고? 뭘? 오, 이거 봐. 헉! 오! 부글부글 지형이야. 이게 뭐죠? 렉 좀 심하네요. 남정석! 내열성이 강한. 어? 이게 sea dragon인가? 아, lag 걸려. lag 걸려 좀 참아요. 얘가 sea dragon인가봐. 죽이자. 마음에 안 들게 생겼어. 좀 잠깐만, 좀 큰데? 어? 되게 크네? 헐, 잠깐만 얘들아, 되게 크다. 눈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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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깔이.
얘 죽긴 죽어? 한번 죽여보자. 아, 이게 sea dragon 레비아탄이야? 아, sea dragon 중에서도 레비아탄급이야? 얘가? 아, 맞네. 작은 애들도 있네. 저게 sea dragon인가봐. 원래 요런 게 sea dragon인데 얘는 sea dragon에서도 레비아탄급이네. 얘가 sea dragon이네요. 얘가 그냥 normal sea dragon이고 얘는 sea dragon에서도 대장급. 얘가 원래 얘가 대장급. 황제는 얘보다 더 크다고? 진짜? <gasps> 얼마나 큰데? 뭐 가보자. 죽이다가 팔 부러진다고? 얘들아, 꼭 죽일 필요는 없겠지? 어차피 죽어봤자 그거겠지만. 이것도 구가 엄청 크거든요, 여러분들. 얘가 이 구가 절대 작은 게 아니에요. 꼭 모아서 쏘면. 이 정도면 엄청 그거 한 거지. 엄청 큰 편이야 이게. 아, 사이클롭스를 한번 소환해볼까? 사이클롭스 어떻게 소환하더라? 사이클롭스 소환해서 한번 비교해볼게. 얼마나 한지. 사이클롭스 명령어가 뭐더라? 여기 있다. CYCL. 자, 사이클롭스가 이만하거든요? 그럼 저 해저왕이 얼마나 하면, 이거 내압 소재 안 해가지고 좀 있으면 바로 부러질걸? 얘가 그냥 sea dragon. 어딜 새끼 금박진 녀석 이거 안되겠구만 이거. Sea dragon 형님 일로 와주실래요? 헉, 저기 문명 있다. 저기 외계인. 더 내려갈 수도 있고. 저 형 끼셨네. 아우, lag이 엄청 심한데?
lag 걸려요. 아, 시드래곤 형님 끼셨네. 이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자, 이 보면은 진짜 그냥 얘만 해요. 보면은 얘가 한 2m 정도 긴 것 같긴 한데 별 차이가 안 나요. 얘가 이 정도. 오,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일로 와봐. 보면은 아닌데 오히려 시드래곤이 더 큰 것 같은데? 헉, 아니다, 오히려 시드래곤이 오히려 더 크다. 사이클롭스보다. 맙소사. 오, 얘는 오, 얘 그거, 뭐야, 순간이동도 하네. 이 뼈는 뭘까요? 저 뼈 물고기도 한번 보러 갈까? 아, 시드래곤은 70m예요. 오로라호는 50m인데. 아, 오로라호가 아니라 저 사이클롭스는. 오. 아, 레비아탄 시체다. <laughs> 아, 레비아탄 시체야 얘들아. <laughs> 헐, 레비아탄 시체다. 돌았네. 이게 뭐 나올까? 흑요석. 다이아몬드. 헐, 그냥 다이아몬드 이제 퍼주네 여기는. 다이아몬드. 자, 그러면은 저거 무슨 초록색 물 같은 거 보인다. 저기로 한번 가볼까요? 시드래곤 죽은 거라고? 저거 시드래곤 아닌 것 같은데? 시드래곤 치곤 작잖아. 저건 그냥 레비아탄이야 얘들아. 시드래곤 치곤 너무 작아. 시드래곤 이 정도만 한다니까? 사이클롭스만 한다니까? 이건 뭘까? 황결정. 오! 그냥 시드래곤인가봐. 800년에서 3000년 사이에. <gasps> 와, 쩐다. 까불래? 혼난다. 아, 이게 너희들이 말한 미로 같은 건가?
와, 눈뽕 개쩔어. 오, 얘 좀 빨간색이다. 얘 등이. 죽여보자. 얘는 죽일 수 있겠죠? 1기가와트에 대한 에너지. 얘는 죽일 수 있겠지. 어? 이건 뭐야? 얼라? 찾았네? 아, 얘가 황제방인가 본데, 얘들아? 헉, 황제방이다. 찾았다. 와, 이거 나중에 치트 안 쓰고 하려면 진짜 미치겠는데? 어디로 들어갈까? 황제방은 아까 그 길로 수심 500m 더 가야 된다고? 아, 그럼 이건 뭐예요? 그냥 장식인가? 더 내려가 보자. 그러면 500m 정도 더 내려가야 된단다. 아, 시간만 있으면 치트 없이 갈 수 있겠지. 여기서 어떻게 더 내려가? 어? 오, 얘 왔네. 얘도 죽여볼까? 오, 얘는 껍데기가 튼튼한데? 속살을 때려야 되나? 오, 안되네. 일단 여기서 나가자. 시끄러. 여기 원래는 못 있어요. 열내성 뭔가 입어야 될 거야. 뜨거워서는 그냥은 못 입고. 작은 동굴 나가셔서 그러니까 여기인 것 같은데. 잠만, 작은 동굴이 내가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 여기 아닌가?
나 같은 길치한테는 너무한데 이거? 여긴가? 아닌데. 와씨, 길을 모르겠다. 너무 넓다. 여기서는 산소는 대체 어떻게? 그럼 개.